오전 여덟 시네요. 한 시간만 더 자겠습니다. 아홉 시까지.
잘 주무셨어요?
대표님 잘 주무셨어요?
푹 잘 쉬었습니다. 덕분에 좋은 끈 단잠을 푹 잤습니다. 뭐 간밤에 좀 편안하셨어요?
아, 눕자마자 기절했습니다.
다행히 근데 오늘 너무 날씨 좋아가지고 저 어저께 막 눈도 오고 그랬잖아요, 그죠?
공기도 좋고, 네. 네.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완전 지금 이제는 봄이다, 봄. 뭐 영화는 서울의 봄, 그리고 여행은 거제의 봄.
거제의 봄.
거제 놀러 오십시오. 펜션 바이런베이. <laughs>
어제 안 그래도 제 펜션에 대한 이야기 좀 했고, 그죠?
아, 그렇죠. 또 팩트 부분 같은 경우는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네네네. 왜냐하면 제가 농어촌 민박업을 처음 시작했을 때가 사실상은 뭐 삼 년 반 더 이전이기 때문에 법규나 규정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변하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이 농어촌 민박업 같은 경우도 일단은 제가 작년까지 바뀐 내용들을 확인해서 얘기를 해드렸지만 또 이천이십사 년 그리고 또 이 영상이 또 송출이 된 그 시기에는 또 어떤 규정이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정확한 그런 세무적인 부분 같은 경우는 세무사와 상담, 특히나 각종 농어촌 민박 같은 경우는 이 군마다 해당 사항이 다 다르기 때문에 청도군, 뭐 홍천군, 그래서 각 지역의 군청 혹은 관할, 사실 여기 같은 경우 좀 특이해요.
음, 네.
거제시에 소속돼 있거든요. 근데 거제시지만 농어촌 민박이야.
음.
이 가능합니다. 시라도 군으로 편입된 곳들은 군이죠. 시 이름이지만 군으로 편입된 곳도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정확히 어떤 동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사등면, 면으로 끝나거든요. 그래서 시에 있다 할지라도 뭐 음, 면, 리로 끝나는 것들은 농어촌 민박이 가능하더라. 이런 식으로 규정이 굉장히 세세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관할, 군청 혹은 뭐 시청 등등의 지번을 안내해줘서 정확한 그런 법적인 그런 부분들은 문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전국구 인플루언서가 되셨잖아요.
부정국이야.
부동산 전국구 인플루언서. 제가 어제 또 따라다녀 보니까 아, 이거 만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은데 이분은 좀 어떠십니까?
네. 기분은 아 부끄부끄. <laughs> 아, 오늘 저기 우리 아하트 펜션 저기 대표님 만났으면 좋았을 건데, 그죠? 요 촬영 시간에는 만남을 가질 수가 없어가지고 좀 아쉽긴 합니다.
음,
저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오 호실 정도로 해서 농어촌 민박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아, 실적으로 이런 부분의 비교가 좀 좋았을 것 같거든요.
네네.
저 같은 마케팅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마케팅 플랫폼이 없는 사람, 실제 운영했을 때 어떤 수익의 차이가 있는가. 특히 경기가 좋을 때는 다 좋거든요. 근데 지금과 같이 아무래도 좀 경기가 나빠졌을 경우, 네. 그런 경우에는 확연한 차이가 난다. 꼭 한번 이거 비교하면은 좀 그분을 내가 너무 압살하는 건가?
아, 앞서 할까요?
아, 그래도 홍보할 수 있으니까, 홍보할 수 있으니까 아트 펜션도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맞아. 아, 아. 굉장히 짧은 시간에 인플루언서 되셨잖아요.
네.
하지만 인플루언서 되고 싶어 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어떤 전략으로? 그리고 또 나이가 많은 나이는 아니시지만 이 플랫폼을 에스엔에스 막 엄청나게 활발하게 활용할 나이라고 보기에는
네. 아무래도 좀 주위에 그런 지인들도 없고 그런 것들 뭐 정보나 많이 부족하죠. 좀 숙달이 좀 어려웠습니다. 만지고 조작하고. 뭐 일단은 우연찮은 기회에 저희 커뮤니티 카페에서 가입해서 활동했었거든요. 뭐 서울 쪽에 부동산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부동산스터디 카페, 그리고 대구 쪽에 부동산에 또 관심이 있어서 대구 테니텐 카페, 또 부산 쪽도 마찬가지 부산 실전 카페, 이 세 군데에서 저의 여러 가지 부동산에 관련 생각들 그런 것들을 뭐 공유했었는데요. 아무래도 거기서 있다 보면은 폭등이냐 혹은 폭락이냐 항상 논쟁이 치열하잖아요. 그죠? 그런 논쟁이 치열한 곳에서 논쟁에 또한 여지가 있는 관련 글들을 많이 쓰다 보니까 좀 이슈화가 잘 이루어졌다라는 게 빠르게 제 아이디, 닉네임을 좀 사람들에게 좀 인지도를 높일 수가 있었던 그런 한 방법이었고요. 그리고 그 인지도를 이용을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 블로그를 개설했고요. 이 개인 블로그의 내용들을 본문 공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용들을 또 퍼나른 거죠. 그래서 부동산 관련 글을 썼을 때에는 부동산 카페들에 이제 공유를 하고, 뭐 주식 관련 글은 대한민국 주식 카페 이런 곳 계속해서 이제 퍼날라서 퍼나르고 나면 그곳에서 이제 공유가 이루어지고 거기서 또한 이제 트래픽이 유입이 되어서 제 블로그의 유입을 이끌어냈던 그런 방법이죠.
음, 음, 음.
그 커뮤니티 안에서 어떤 이제 활성화가 이루어지게 될 때마다 그러면 그 글이 인기 글이 선정이 되고, 그리고 이 인기 글을 본 사람들은 아, 또 다른 내용들이 없을까 해서 이제 블로그를 찾아 들어오면서 아, 그렇게 이슈화가 좀 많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아, 블로그 글을 하나 쓰신 다음에 그거를 각 커뮤니티로 이렇게 공유를 하신 거네요.
그렇죠.
그죠?
보통 뭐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내용들을 카드 뉴스 만들어 가지고 X라든지 스레드라든지 인스타 이런 쪽으로 확장을 또 많이 하신다 하더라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계정이 있긴 하지만은 만드는 법을 잘 몰라서 블로그도 뭐 사실상 코로나 시절 때 할 일이 없다 보니까 그냥 온라인에 그냥 글을 조금 보다 보니 그게 취미생활이 되어가지고 조금씩 이제 익혀나가는 그런 편이었었는데, 사실 제가 이 온라인 세계에 친숙하거나 그런 편은 아니거든요.
음,
그런데 커뮤니티 같은 경우는 어쨌거나 텍스트 플랫폼이니까 굉장히 이렇게 전해지기가 수월했었죠. 따로 뭐 내용을 뭐 조절하거나 가다듬거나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아,
내용 그대로 공유만 하면 되기 때문에 뭐 굉장히 좀 쉽게 좀 퍼뜨리기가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오로지 네이버 하나로만.
그렇죠. 물론 가끔 가다가 또 단톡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네이버 글들이 카톡 공유가 또 굉장히 쉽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네이버나 카카오톡 이 두 가지를 많이 활용했던 것 같습니다.
요즘 같은 영상 시대에서 글만으로 이렇게 인플루언서가 되기가 정말 쉽지 않은데 그 커뮤니티 글들도 따로 쓰시면서 블로그 글 쓰신 거잖아요. 그죠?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블로그의 글들이 어, 이렇게 공유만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사실 거기 안에서 어떤 이슈화가 되기가 조금 힘든 부분도 있어요. 어떤 글들은 커뮤니티에 조금 더 적합하도록 일부러 쓰기도 하고, 혹은 커뮤니티에 글을 쓴 다음 제 블로그로 재공유를 하는 방법도 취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블로그에 글을 쓰는 느낌이랑 커뮤니티에 글을 쓰는 느낌이랑 다소 차이가 있어요. 특히 커뮤니티 글 같은 경우는 너무 블로그식으로 길게 쓰거나 사진을 많이 첨부하거나 라는 방식보다는 딱 필요한 하고 싶은 얘기, 말, 그러한 컨텐츠가 또한 굉장히 조금 자극적으로 <laughs> 글을 쓰게 되면 찬성론자의 그런 공감 글과 더불어서 아무래도 이제 반대론자도 있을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블로그는 사실상 반대론자가 굳이 찾아오지 않거든요. 그런데 커뮤니티 같은 경우는 찬성론자만 있는 게 아니라 반대론자도 아주 활발하게 활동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럼 블로거분들이 보통 이 커뮤니티 글 쓰는 것을 조금 꺼려하는 이유가 뭐냐면 혹시나 누가 뭘 할까봐, 악플 달릴까봐 이렇게 해서 글을 쓰지 않는 경우거든요. 그런데 그거는 굉장히 좋은 전략이 아니에요. 이유는 일단은 찬성론자뿐만 아니라 반대론자가 있어야지 이슈화가 됩니다.
음,
모두가 맞다 맞다 맞다라는 얘기는 댓글 더 이상 달 수가 없는 거예요. 반면 찬성론자와 반대론자의 격론이 이루어지는 그런 내용들이 이루어졌을 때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이 두 분이 벌써 댓글을 엄청 많이 생성하게 되거든요. 그럼 커뮤니티 글 같은 경우는 우리 인기 글수가 공감수로도 잡는 경우도 있지만 댓글수로 잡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공감수가 좋으려면 정말 양질의 정보가 돼야 되는데, 반면 양질의 정보가 아니야, 뭐 글빨도 그래 좋지 않아, 그럴 때에는 이렇게 논쟁의 여지가 있는 이슈를 이렇게 건드리게 되면 댓글 수가 많은 글로 이렇게 또 상위 랭크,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눈에 잘 띄는 그런 글로 나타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이 글 쓴 사람이 누구구나, 그리고 그런 이야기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을 때 글을 쓴 사람으로서 내 의견은 또 이렇다. 그러다 보면은 갑론을박하기가 굉장히 좋아서 이슈화가 훨씬 더 빠르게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공감론자만 있는, 나의 팬들만 있는 그런 블로그에서는 굉장히 보기 힘든 그런 내용이거든요. 어, 심지어는 일부러라도 악플을 일으켜서라도 이슈화시키고 그 과정을 통해서 자신의 인지도를 늘리는 과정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아, 근데 이게 대부분 그 악플이 겁나잖아요.
누가 좋아하겠어? <laughs>
하지만 만약에 내가 정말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다면 그 정도의 부담감이라든지 그런 거는 견디면서 해야 된다 말씀이시죠?
네? 누가 봐도 맞는 말.
네.
이거 굳이 내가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죠? <laughs> 내가 할 필요가 없는 거야. 반면 저 같은 경우는 부동산 투자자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투자성이 좋아 보인다 그러면은 꼭 나오게 마련입니다. 별론데? 그런데 이거를 너 왜 별로라고 말해? 라고 화를 내는 게 아니라 그에 대해서 건설적인 논쟁을 하고 싶다라면서 대화를 많이 이뤄내게 되는 거예요. 그런 글들을 쓰다 보면 사실 댓글을 통해서 또 다른 글감이 또 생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런 얘기 하더라, 또 나의 반론은 이렇다라고 글을 계속해서 재생산해내기가 굉장히 좋은 플랫폼이 바로 온라인 커뮤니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다음 카페, 뭐 네이버 카페다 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근데 기본적으로 그 커뮤니티 활동을 하는 시간은 어느 정도 투여가 되긴 돼야 되겠다, 그죠?
아무래도 블로그에서 단순히 글만 옮기는 사람보다는 거기 자체에서 먼저 글을 쓰는 사람들이 뭔가 카페 안에 소속감 같은 것들을 다른 카페 회원들에게 공감을 좀 일으켜낼 수가 있는 원리죠. 그래서 단순히 퍼나르기도 있겠지만은 일단은 초반 같은 경우는 글들을 쓰고 나의 생각을 많이 알리고 또 나만이 알 것 같은 그런 정보들을 계속 몇 개씩 이렇게 썰을 푸는 거예요. 그리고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로 <laughs> 이렇게 안내를 하는 방법도 좋고, 특히나 어떤 카페 같은 경우는 자신의 링크를 달았을 때 이것은 홍보다 이렇게 해서 막 강퇴시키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아, 음.
반면에 부동산 스터디 카페가 한 이백만 명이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곳 같은 경우는 자신의 홍보 마케팅을 허용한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다가 이제 글을 써서 많은 분들이 그곳에서 활동하면서 자신의 홍보 플랫폼으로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것들이 허용된 곳이 있고 아닌 곳이 있으니 일단은 카페 안에 들어가셔가지고 내용들을 잘 검색을 해보셔야겠죠. 그렇죠? 공지사항 같은 것들.
제로부터 키우는 데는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지만 이런 커뮤니티 활동을 잘 하면은 짧은 시간에도 급성장을 할 수 있다라는.
이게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이 부동산 스터디 카페에서 활동하셨던 분들 중에서 활동을 하고 나서 그리고는 저 블로그 합니다라고 하는 순간 곧바로 한 이천 명 정도는 어, 이웃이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아.
카페에서 물론 볼 수 있긴 하지만 더 자세한 얘기거나 좀 더 꿀 정보들은 블로그에 많다라는 그런 이미지만 심겨주게 되면은 유입이 사실 글 하나 쓸 때마다 그 글이 인기글이 되었을 때 뭐 몇백 명 정도는 계속해서 유입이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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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정말 좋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그 논쟁을 <laughs> 일으켜야 되고 논쟁의 여지가 있는 그런 글들을 좀 용기 있게 많이 좀 다뤄주는 방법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다만 예를 들어서 지금 같은 경우라면은 의료 파업 뭐 이런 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쓰나 저렇게 쓰나 무조건 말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음, 네네네네.
그죠?
맞아요, 네.
이런 글들에 대해서 용기를 내보시라 라는 부분이고요.
아,
물론 개중에는 무지성 댓글도 있습니다. 야, 너희 나라를 꺼져. 내 나라인데 너무 내가 몽고스럽게 생겼나? <laughs> 그래서 하여간 뭐 그런 분들도 굉장히 많긴 한데 사실상 제 글에 아무런 반응이 없을 때가 제일 슬픈, 사실 제일 슬픈 거거든요.
네. 아, 맞, 제일 힘 빠지죠.
제일 빠지지. 차라리 악플이라도 달리는 게 무플보다 무조건 낫다라는 건 물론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특히 자신이 개인 플랫폼을 활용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저 같은 경우 이런 경우도 있어요. 제 글, 특히 영어 유치원 같은 경우는 글마다 항상 반박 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도 어쨌거나 제 블로그에 굉장히 친한 이웃입니다.
아,
<laughs> 그분도 알아요. 반대 성향인 거. 저를 또 소개도 많이 하더라고요. 보니까.
오.
이런 반대 부분과의 서로 굉장히 건설적인 대화를 통해서도 양쪽에게 서로 트래픽을 일으킬 수가 있다는 것이 또한 장점이기도 하죠. 그래서 논쟁을 즐겨라.
이게 조금 그 예민한 질문이긴 한데, 이게 논쟁으로 끝나면 이제 좀 다행이지만, 이게 분쟁으로 <laughs> 번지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음. 혹시 그 분쟁이라면 법적 분쟁 말씀하시는 건가요?
법적 분쟁 말하는 겁니다. 네. 그, 그게 제 대부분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부분 아닐까요, 그게?
일단은 법적 분쟁 같은 경우는 우리가 온라인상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일들은 사실상 모욕죄와 명예훼손죄밖에 없죠.
네. 네.
그래서 일단 모욕죄는 뭐다? 그냥 욕을 안 하면 돼요. <laughs> 야, 이 씨, 이거 안 하시면 돼요.
음,
이건 그냥 엑스엑스 야라고 쓰면 돼요. 그냥 욕을 안 하면 모욕죄를 피해갈 수가 있는 것이고, 명예훼손 뭐 사실적시건 아니면은 뭐 허위 사실이건 간에 두 가지에 대한 내용이 비방의 목적이 아니라 공익을 위해서 <laughs> 이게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라는 식으로 계속 글을 풀어내게 되면 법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상 그런 의도가 아니었다 정도를 계속 입증만 해내면 되는 거니까 법적 분쟁 같은 것은 뭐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생각만 달리하게 되면 모두가 다 굉장히 발전적인 그런 하나의 이벤트가 되는 거예요.
음,
자, 서로 분쟁이 발생하고 있어요. 뭐가 재밌죠? 불구경 재밌죠? 또 뭐가 재밌어요? 싸움 구경 재밌죠? 한마디로 그 카페가 활성화가 됩니다. 카페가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사실 카페 주인 입장에서는 트래픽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아하.
특히 활성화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분쟁이 생겨줘야 돼. 내한테 막 이 교육 방식은 잘못된 것 같아요 막 화를 내줘.
맛집이 막 논란이 됐는데 사람들이 확인하러 막 줄 서서 기다리면서 보는.
그러니까요. 저 역시 마찬가지. 굉장히 많은 분들과 어떤 내용이 조금 극단적으로 치닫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렇지만 이거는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그럴 때마다 이웃수가 가장 빨리 증가하죠.
아, 그러면 저도 이제 이 영상 올리면서 예, 예, 비, 비판 안 하는 <laughs> 제목으로.
나랑 싸우자. 예. <laughs> 실제로 제가 블로그 하면서 가장 많이 늘었던 사건이 예전에 한번 송 사무장님이라는 분과 상가 투자에 대한 얘기였거든요. 네네. 그분은 삼 년 내에 부자가 될 수 있다 그런 분이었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에 대해서 굉장히 큰 문제들이 많다.
음,
일단은 뭐 세금 관련 그런 문제도 있고 또 공실 관련 이슈를 어떻게 해결할래, 또한 금리가 만약 올라가게 됐을 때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투자임을 밝혀달라라고 저는 당당하게 요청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이제 이슈화가 되고 나니 사람들끼리 서로 막 싸우는 거야. 맞다라는 사람, 아니다라는 사람. 그렇지만 굉장히 놀라운 사실은 아마 하루 만에 한 천팔백 명인가 <laughs> 이웃수가 늘어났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사실상 이 논쟁이 없는 게 제일 문제입니다.
이런 논쟁으로 해서 그 침묵하는 다수들이 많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보면서.
네, 그렇죠.
네.
자, 물어볼게요.
네.
예를 들어서 각 나라에도 인지도라는 게 필요하거든요. 뭐 콩고 뭐 아시는 거 있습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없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빗대어서 미안하긴 하지만 어쨌거나 우크라이나라든지 러시아라든지 현재 분쟁의 나라들은 계속해서 이슈화가 되죠.
네. 음, 맞아요. 네.
그렇게 되는 순간 뭐가 되느냐, 우크라이나 출신 운동선수도 이슈화가 되고 우크라이나 출신 셀럽들도 덩달아서 더욱더 이슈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강철 멘탈이 돼야 되겠죠, 그죠?
네네.
그래도 아, 저격은 아, 마음 아프겠다.
제가 저격 시작하겠습니다.
미안해. <laughs> 하지만 미안해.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는 그 이슈화를 어떻게 이제 블로그로 유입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겠죠. 그래서 항상 중요한 내용, 이런 부분은 나의 블로그 여기에 뭐 설명해 두었다, 이런 것들, 그죠?
네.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에 대해서 펜션의 수익성에 대해 설명했는데 더 자세한 내용과 법적으로 정리한 그러한 부분들, 그런 글들은 제가 현재 펜션 창업 이야기라는 블로그의 글로 계속 쓰고 있으니 방문하세요 <laughs> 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이 펜션이 궁금해서, 농어촌 민박이 궁금해서 이 유튜브 채널을 보셨다가 제 블로그 채널로 유입되는 경우가 많겠죠, 그죠?
네.
어떤 식으로 유입을 또한 이끌어낼 것인가도 고민을 같이 하시는 게 아마 제가 그렇게 해서 아마 좀 성장을 여타 분들보다는 좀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가 된 것 같아요.
거의 한 일 년 정도 만에 이 전국구
뭐 전국구인지는 모르겠고요. <laughs> 왜냐하면은 소수의 사람이죠.
인플루언서 되셨지 않습니까?
소수의 사람들 중에서 그래도 뭐 영어 관련, 특히 영어를 자신이 공부하는 사람들 외에도 자식들에게, 왜냐하면 저는 제가 공부했던 방법도 강의하고 있지만은 실제 영어 포기자에 가까웠던 아이들이 나중에는 영어 특별전형부터 해서 공인영어 시험 점수만으로 해가지고 또 편입도 하고 인서울로 들어가고 뭐 이런 이제 케이스가 있다 보니까 내 자신의 공부법 삼, 사십 대, 그리고 내 아이의 공부법 그러면은 십 대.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런 아이들에 대한 그러한 공부법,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이제 컨텐츠가 있었기 때문에 그 관심 있는 사람들이 유입이 조금 빨랐지 않았나 뭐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그 어제 자영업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우리 마케팅, 이제 한 단어로 이제 귀결이 됐었고, 이제 오늘 인플루언서가 되기 위해서 해야 되는 거는 이제 논쟁이고, 결국에는 알리기 위해서는 이슈화되는 것들을 잘 건드려서 할 필요가 있는 거네요.
마케팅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마케팅. 그럼요. 음.
자영업자든 인플루언서든.
그렇죠. 다만 그렇게 할 때는 뭐 허위 사실이라든지 뭐 그런 내용들은 유의해야겠죠, 그죠?
네. 그런 부분은 맞아요. 네. 조심 안 하면 요즘에 <laughs> 나랑 많이 가기 때문에.
아우, 어우, 뭐 훅 가시길래.
네. 아, 그죠. 네, 아, 많은 얘기 해주셨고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 저한테도 오히려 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이제 해주고 싶으신 말 있으신가요, 혹시?
네, 아무래도 이제 제가 다양한 그런 사업 경험을 가지고 있으니 혹시 이런 사회 선배의 경험을 조금 공유해보고 싶다, 네. 어, 확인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 특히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든지요, 또 농어촌 민박에 대한 이야기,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각종 온라인 영어 혹은 오프라인에 있는 영어 편입 이런 관련 얘기들, 그런 내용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네이버 블로그에서요, 바베스타크를 검색하시게 되면은 다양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저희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